정당이나 주요 후보에게 충청권의 역할, 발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모임입니다.
충청권이 함께 도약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충청의 4개 시도지사들이 모여서 한 목소리를 내는 것은 매우 의미가 있는 일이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국가와 국민을 통합하는 통합의 리더십을 우리 충청권이 담당하자고 저는 제안 말씀드립니다.
특별시 대전 육성부터 옛 충남도청사 이전 부지 활용 조기 가시화 순으로 보고드리겠습니다.
교통망 인프라를 구축하는 사업입니다.
보령, 세종, 청주, 울진 고속도로 건설 사업입니다.
33년이 경과한 노후된 시설입니다. 원자력 시설 주변 지역 지원 및 중부권 원자력 의학원 건립입니다.
지방정부의 입법, 재정, 행정권한 확대 등을 포함한 지방분권형 개헌과 세종시를 행정수도로 완성하는 행정수도 개헌을 적극 추진하여야 한다.
세종역 신설 때문에 좀 민감하게 좀 그 수가 있는데요.
그 신설에 대한 계산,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이 주제에 대해서 얼마나 합의할 수 있는가에 대한 광역 도시계획에 대한 양 주민들의 합의와 토론, 이런 과정을 좀 밟자고 말씀드립니다.